우선 훌륭한 정치가 되려면 목적과 방향은 분명히 뚜렷해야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우리가 여러 가지 사회적인 격차를 줄이는 어떤 그런 나라를 만들겠다. 그 과정에서 어떤 기회는 어떻게 어떻게 보장을 하겠다. 분명히 방향은 뚜렷해야죠. 그러면 거기에 따르는 어떤 재원으로 어떤 방법으로 하려라는 거는 이제 또 행정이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. <clears throat> 이 사회적 갈등과 경제적 불평등을 넘어서 조화로운 사회를 만들겠다는 것은 모든 정치인들의 꿈이죠. 또 정치가 그렇게 국민들에게 항상 그렇게 약속을 했죠. 그런데 이게 뭐예요? 근데 이 방향을 자신들 집단이나 혹은 그 지도자의 자기 기분에 따라서 정하면 안 되죠. 그건 분명하지 않습니까? 어떻게 어떻게 하면 설득이 가능하다. 요렇게 요렇게 하면 우리들이 지금까지 합의한 합법적 절차에 따라서 가능하다. 이런 정도는 돼야 되겠죠.